안녕하세요. 이숙연과 이성복의 바른소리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어저께 갑자기 뭐 햇빛 쫙 났다가 뭐 갑자기 비가, 예.
소나기가 비가 아니고 소나기가 갑자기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예. 이번 주 내내 그럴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전국적으로, 예.
근데 종로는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네. 근데 여의도 쪽 이쪽으로 갑자기 그냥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 그러더니 갑자기 우산이나 이런 거 준비 안 한 분들은 정말 어제 정말 놀랐을 겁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이게 어제는 그 경기도 이쪽에 우박이 지금 그 6월이면 이제 여름으로 접어드는데 아마 이게 거의 근자에 보게 되는 현상이 후박이 지금 어제도 쏟아져 가지고 농작물 피해가 많았어요.
네. 네. 그렇죠. 아이고.
이게 뭐냐면 현 정부의 옛날에도 그러잖아요. 시절이 좋지 않고 이 천둥 번개에 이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면 임금이 이 재앙을 불러온다는 말. 지금 문재인 정부가 말 그대로 문재인, 문재앙, 이 재앙을 불러오는 것 같아요.
문제.
우박이 지금 오늘도 우박이 내릴 확률이 많다고 그 날씨 기상청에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만반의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우리 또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예, 저희 여의도판 예, 구독 아시죠? 예, 좋아요. 또 눌러주시면 저희가 또 댓글 달아주시면 더 보다 알찬 힘이 나서 또 방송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김부겸 국무총리 되고 나서 이제 첫 아마 요번에 국회 대정부 질의에 이제 답하는 그런 이제 기사 내용이 떴어요.
네, 첫 국회. 예. 네.
22일 날 아마 이제 오후에 그런 것 같은데 김부겸 총리는 이날 뭐 윤석열 전 그 검찰총장과 최재형 감사원장 정치 행보 등의 뭐 현안에 대해서 이제 질의를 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정상이 아니다라고 일갈하는 등 뭐 공직자로서 소신을 밝혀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성복 이사장님은 어떻게 지금 보고 계시는지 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김부겸 총리가 이 전 검찰총장 윤석열 총장과 최재형 감사원장을 정상이 아니다고 일갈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참 뻔뻔한 총리고 내로남불 정부입니다. 자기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생각을 안 해요. 저 사람이 어떻게 총리, 대한민국 총리 자격이 있는지. 나는 김부겸 씨는 좀 정상적인 분을 받으면 저분 정상이 아니에요, 저분도. 자, 윤석열 문제가 자기들이 어디 야당에서 때리다가 저 어디 수입해서 검찰총장 시켰습니까?
자, 하나 짚어볼게요. 윤석열 총리 검찰총장과 문제가 되은 게 바로 조국이 일가족 범죄 행위를
사건. 또 추미애 사건도.
부정, 잘못된 부정을 수사함으로 인해 가지고 불거졌습니다. 그래서 법무부 장관을 바꾸고 추미애를 내세워 가지고 국민을 1년을 괴롭혔습니다. 그걸 누가 만들었습니까? 총장을 누가 그때 당시에 야당들은 국민의힘은 안 된다고 그래서 총리, 검찰총장 인준 그 저기도 안 해줬어요.
인준.
자기들이 시켜놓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난도질을 하고 그 총리를 임기도 못 채우고 총장을 몰아냈습니다. 자, 최재형 또한 감사원장님은 어떻게 했느냐. 감사원이 뭐 하는 데인지 이숙연 위원장님 아시죠?
네, 그렇죠.
공무원 공직자들이 잘못한 기관이 있으면 그걸 감사를 하는 겁니다.
네.
그 감사원이 왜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하다가 보니까 월성 원전 문제가 터졌습니다.
월성이. 네.
지금 그게요, 제대로 수사되면 청와대 문재인까지도 전부 구속돼야 됩니다. 내가 볼 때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관련자들은 하나둘이가 아니고, 자, 그걸 잘못된 점을 감사로 했다 해가지고 최재형 그 감사원장님을 결국은 검찰에 고발권정해서 지금 대전지검이 어디서 지금 수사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 놓고 뭐 총리라는 사람이 나서가지고 뭐 뻔뻔하다? 두 총장 감사원장에게 참 기가 속아 웃을 일이고, 아무리 그냥 넘어가려 그래도 저 사람들은 치매, 이 총리가 치매병 환자예요. 어떻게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국회에서, 그것도 신선한 국회에서 저는 궤변을 늘어놓을 수 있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을 보는 것이 아니고 자기 편이 아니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에요. 그냥 사거리채 그냥 죽여야 되고 적을 만들어야 되고 평화리기를 해버려야 되고 너희들은 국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얼마 전에 그런 예를 든 일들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참 기가 찹니다. 지나가던 소가 웃고 신선한 국회에서 총리라는 작자가 궤변을 그렇게 늘어놓는다. 응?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지금 관계자들, 저들은 정상이 아니라 국민을 조롱하고 속이는 좀비들이에요.
어쨌든 뭐 윤석열 전 이사장이 말씀했듯이 검찰총장과 최재형 감사원장 다 지금 현 정부 여당에서 예, 그렇게 청문회를 거치면서 예, 그렇게 거치면서 임명해놓고 지금은 이제 어쨌든 그 정부에 대해서 이제 막 예를 들어서 그 문재인 정부가 그랬잖아요.
그렇죠. 아니, 자기 당에 그럼 자기들이 임명했어요.
그 살아있는 칼날에도 뭐, 권력도 예, 수사를 해라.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를 해라.
그러면 그 칼날을 세웠다 해가지고 아니 세웠다 해가지고 지금 이제 어쨌든 이 두 분이 이 현 정부에 조금 세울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들은 시원스럽다고 생각한 거고, 그러면 지금 현 정부 여당에서는 이분들 위해서 좀 이제 안 좋게 지금 현 국무총리도 안 좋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아, 자기가 임명장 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칼날을 세웠다 해가지고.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가 4년 동안 국민 분열을 조장해왔다는 야당의 공세는 의도적으로 뭐 조정한 것 아닌지 않나라는 멍수하고 여당에서 논란을 일으킨 뭐 천안함 막말에도 다 반성해야 한다고 이렇게 뭐 일갈 이야기하고 있어요.
참, 저 총리라는 작자가 문재인 정부가 그러면 자, 잘한 것을 김부겸 씨 하나하나 일거를 해봐.
네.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일거를 하나하나 정리를 해서 국민들에게 한번 밝혀봐. 뭘 했는지. 경제를 제대로 만들어서 일자리를 제대로 만들어서 집값만 청정부지로 뛰게 해서 서민들은 살지 못하게 했고, 자, 코로나 핑계? 그는 어불성설이에요. 그 전에 경제는 망가져가고 있었어요. 경제 도표를 쭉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사, 전부 거의 70%가 범법자들의 인사, 또한 성추행 정국을 만들어버리고 자기 편 아니면 다 적이라는 생각으로 한, 이게 4년 동안 문재인이가 한 성적표예요. 요즘 문재인이가 청와대 첨예되고 나서 청년 일자리 해가지고 도표도 만들어 놓겠는데 그거 다 어디다 감춰버리는 건 모르겠어. 그거 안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 이게 나라다 나라고 총리가 뻔뻔하게도 그는 궤변을 늘어놓는다? 그래. 그게 어느 나라 총리인지 참 한심스럽습니다, 나는.
네, 이제 김 총리는 윤석열 전 뭐 검찰총장과 최재형 감사원장 정치 행보에 대한 의견을 묻는 기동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질의에 이제 두 자리가 가져야 할 뭐 고도의 도덕성과 중립성을 생각해 본다면 정상적인 모습은 아니다라고 비판했고, 그러면서 다만 임기를 보장해 준 취지 자체가 고도의 도덕성과 중립성을 지키라는 그런 취지였는데 이제 그러지 않았다는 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응? 예. 예.
그죠?
아니, 자기들이 검찰총장 자기가 쫓아냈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여기 문재인 정부가 국민 갈라치기로 갈등을 조장한 정부가 됐다는 야당의 공세에는 저희들이 좀 부족하다고 비판하는 건 좋지만 저희가 국민을 일부러 가르치고 갈등시키고 어떤 문제 정치적 입장을 강화했다는 조금 지나친 비판 표현이라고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까 이제 조국 이야기도 쭉 나왔는데 여기 대해서 이제 이성복 위원장님이 조국 장관이라든지 윤석열, 예, 조국 법무부 장관 취임과 사퇴 등 일련의 사퇴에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지적에도 실망했다 비판은 알겠지만 그것도 사실은 정부나 정권이 의도적으로 갈등을 조장한 것 아니지 않나, 의원님도 그 진행 과정을 잘 아시지 않나 하고 이렇게 응했다고 이제 이렇게 합니다.
예. 또 저기 저기 했겠네. 자, 조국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저기 지금 한번 그거 보세요. 참, 자, 제가 이제 마무리 지을까요?
예. 네네. 그래서 여기 이제
참 뻔뻔한 총리입니다.
예.
자, 처음에 조국이가 법무부 장관을 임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가만히 있는 사람을 갖다가 죄인으로 몰아서 그러면은 지금 마누라를 감옥 보내고 법정에 세워놨네요. 조국이는 범죄자입니다. 엄청난 국민을 속이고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자기가 양의 탈을 쓰고 늑대짓을 하면서 그 양의 탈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호의호식하고 온갖 불법, 아들, 딸, 그런 모든 사실이 그럼 허위입니까? 증거가 정황이 전부 드러난데도. 그런데 그 자를 워낙 이제 국민들의 저항이 심하니까 자, 사퇴를 시키고 그 뒤에 추미애를 불러들여 가지고 윤석열이 죽이기로 윤석열이 죽이기로 들어갔어요. 그게 1년도 넘었어요. 그게 대한민국 편가르기가 아니고 뭡니까? 그때 당시 조국 사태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검찰청 앞에서 한쪽은 사퇴, 한쪽은 사퇴 반대, 그런 국민들의 편가르기를 박근혜 촛불 쿠데타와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예, 난리였죠. 난리도 아니었죠. 예.
워낙 국민의 저항이 심하니까 사퇴를 시키죠. 안 그러면 지금 뻔뻔하게도 지금 계속 법무부 장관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도 지금 바깥에서도 계속 당신 할 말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럼요. 자기 지금 입을 나불거리고 조국이는 내가 영웅인 양 떠들고 다닙니다. 그게 편가르지지 뭡니까? 자, 그 다음에 현 정부의 그 사태뿐입니까? 그 다음에 최재형 감사원장 봅시다. 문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월성 원전 문제를 덮지 않고 정확하게 감사했다고 이분을 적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윤석열이는 쫓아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때 당시 사퇴하라고 계속 여당에서 압박을 했습니다. 버티다 버티다가 이제 작년에 사퇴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왜 대통령 그 후보 순위 1위를 달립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주는 분들은 바보네요. 최재형 감사원장님에게도 지금 5%가 넘는 국민의 지지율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보입니까?
여기 이제 감사원과 문재인 정부와 아까 조금 전에 감사원과 문재인 정부가 대립했던 주요 사안들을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 한번 예.
네, 참고로 하십시오. 자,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정상적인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총리와 더불어 이런 궤변자들을 모아놓고 어제 그제도 자 이렇게 되면은 성추행에 대해서 총리가 며칠 전에 일어난 사건의 사과부터 먼저 한번 해야 됩니다. 자기들이 하는 것은 전부 잘된 일이고 내로남불, 내가 하면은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입니다. 저는 위정자들 하루속히 몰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이숙연 위원장님, 곧 저는 위정자들을 몰아내는 날이 오겠죠?
<laughs> 그러겠죠.
네.
내년에 멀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이제는 저 위정자들 발붙일 곳이 없도록 국민들이 나서고 국민들이 힘을 기릅시다.
우리 예.
모든 권력은 국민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죠. 온유월의 후박이라니요. 왜 그 후박이 장대와 같이 쏟아지겠습니까? 총리, 대통령, 이 정부 정신 차리세요. 너희 죄를 네가 알렸다. 곧 그 천벌을 받을 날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네.
네, 김부겸 국무총리 되고 22일 날 첫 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제 정치, 외교, 통일, 안보에 대한 이제 대정부 질의 답변한 내용 우리 국민들이 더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하기에 요 여의도판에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요, 저희가 참고를 해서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실종아동 찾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종 아동 찾기, 오늘 또 실종 아동 찾기, 예, 조다현, 현재 13세 여자아이네요. 며칠 전에 6월 18일, 뭐 어제 그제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대구 광역시 동구 아양로 9길에서 네, 실종이 되었습니다. 키는 158cm, 몸무게가 52, 체격은 마른 편이고 얼굴형은 둥근형이라고 합니다.
크네요. 13살인데. 예.
두 발은 염색을 했고요. 단발머리라고 합니다. 자, 실종 당시의 복장이고 인상 차이입니다. 여러분, 조다현 여학생을 보시거나 보호하고 계신 분은 신속하게 가족의 품에 돌아갈 수 있도록 가까운 경찰서나 아동찾기 본부, 저희 여의도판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신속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며칠 되지 않았으니까요. 우리 여의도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면 하루빨리 부모님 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늘 우리 댓글 달아주시고.
네. 네. 또 여의도판에 후원해 주시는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쨍하고 해뜰 날 그날을 기다리면서 저희들 힘냅시다. 고맙습니다.